자, 이번엔 예능 대세에서 뷰티 대세로 거듭나실 우리 슬리피 씨가 준비하셨죠? 늘 기대돼요, 슬리피 씨 거는.
아, 네.
네.
기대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 아이템을 소개하기 전에
네.
네.
어, 우리 뷰티 마스터 분들도 다 솔로잖아요.
그렇죠.
그쵸.
다 솔로죠.
연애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세요?
뭐 보통 뭐 주변 사람들한테 뭐 소개시켜달라고 하거나, 근데 이제는 너무 많이 소개시켜달라고 구걸을 하고 다녀서
아, 내가 연애하고 싶다.
아, 진짜?
예, 약간 좀 말하기 뭐 할 때도 있어, 눈치 보일 때도 있어요.
음.
아, 슬리피 이거 왜 물어보는 거예요?
아,
화장품 얘기하다가 이제 여자를 위한 또 뭔가 있나 본데.
갑자기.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것이 아주 이 새로운 만남이 절실한 솔로를 위해서 준비를 한 아이템입니다.
네.
오.
어, 지인들을 통해서 소개팅을 받을 때 소개팅을 딱 받았는데 나왔는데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일 때도 있잖아요.
음, 네. 음.
그쵸.
그죠?
아무리 눈이 높아도
네.
네.
이상형을 그동안 찾을 수 없었어도
음, 음.
네.
괜찮습니다.
네네네.
어, 제가 쉽고 간편한 소개팅 앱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음. 오!
아,
우와.
일단 브이씨알 보고 오시죠. 어, 슬리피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어, 굉장히 요즘에 핫한 소개팅 앱인데요. 어, 요즘에는 뭐 소개팅 앱으로 굉장히 많은 연애를 시작하고 또 결혼까지 가는 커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외로운 저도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어, 회원가입을 사진을 또 넣어야 됩니다. 사진, 그리고 뭐 생년월일, 그리고 키, 뭐 요 정도만 넣으면 돼요. 사진도 뭐 일단 제 사진을 한번 넣기 전에 뭐 제 강아지라도 사진 한번 넣어볼게요. 사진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굉장히 많은 커플들이 지금 매칭이 된, 됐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게 실제 만남이 이루어질지가 굉장히 궁금한데, 어, 그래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플을 통해서 이 여성분을 만날 수 있는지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저기 혹시 그 소개팅 앱으로 아, 네. 오신 것 같죠? 아, 여기 앉으세요. 예, 안녕하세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니, 사진이랑 다른 분이 계셔가지고 슬리피 씨 아니세요?
아, 맞습니다. 아, 제가 그 제 사진을 하면은 또 안 믿을 수도 있고 막 그래서 제가 딴 사진으로 했었어요.
네. 아, 너무, 너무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아니, 진짜 소개팅 앱으로.
아, 근데 너무 좀 당황스럽네요, 지금.
음, 아, 이게 사실은 이 제가 이 소개팅 앱으로 진짜 이 여성분을 만날 수가 있는지 그런 거를 이제 알아보려고 이렇게 해본 거예요.
네. 네. 네네. 아, 아, 네.
어, 진짜 나오셨네요.
아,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어, 사진이랑 똑같네요, 아주.
감사합니다.
보정을 덜 하셨네요.
아, 친구가 이 소개팅 앱을 통해서 남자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지금 육 개월째 잘 연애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소개를 시켜줘서 한번 사용해 봤고요. 괜히 그 거절할 때도 미안하고 잘 안 되면 또 소개해 주신 분한테도 죄송하기도 하고 그래서 직접 이제 제가 맞는 스타일을 찾아서 남자친구를 만나보려고 사용하게 됐어요. 채팅을 몇 번 하다 보니까 대화가 잘 되는 것 같아서 실제로 만나서 대화를 해보고 싶어서 나오게 됐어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주변에 결혼 안 한 친구들도 되게 많은데 추천하고 싶은 앱이에요.
아니, 그래서 진짜 만나.
아, 진짜 만났습니다.
아, 지금 뭔가 좀 달라졌나?
아, 리얼이에요, 리얼.
아, 리얼?
네. 이 앱이 요즘에 어플이 굉장히 다양한 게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네네. 네. 와.
정말 나, 많이 나오는데 이 앱은 정말 대박입니다.
음. 근데 이 앱이요, 들어가면 그 상대방에 대한 정보가 어느 정도까지 뜨는 거예요?
음. 이 자기가 이 알고 있는, 아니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어떤 공감대, 뭐 이런 것들을 서로 알 수가 있는 그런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
음, 음. 공감대. 음, 음.
프로필에.
프로필에.
자기가 쓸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네네.
근데 막 다른 어플들은 프로필을 뭔가 자세히 보려고 하거나 뭐 몇 명 보고 나면 유료로 된다고 하던데 이건 안 그런가요?
음. 이거는 그 이성들의 프로필을 다른 어플과 다르게 무제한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되게 바쁘지 않아요? 다들 생- 사는데? 굉장히 바쁘죠. 그래서 내 생각에 뭐 그 아까 뭐 소개를 받고 뭐 이랬다 그러는데 요즘 뭐 누구한테 소개를 받는다는 게 그거같이 부담스럽고 민폐도 또 사실 없어요. 그래서 제 생각인데 난 이거 처음 듣지만 약간 신선한 것 같고 여기서 미리 그 상대편 만나고 싶은 사람이 전반적으로 뭐 취미나 모든 게 나하고 일치하고 그러면 매칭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미리 알아보고 여기서 소개를 받고 그렇게 잘 이용하면 괜찮은 유용한 그런 것 같아요.
앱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맞아요. 어, 유용한 것 같아요.
이 앱이 또 아주 대박인 게 한 달 만에
네.
달?
한 달 만에 백만 커플을 매칭했습니다.
네.
백만 커플?
근데 영상 보니까 그 이, 사용하는 방법도 되게 쉬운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도 금방 익숙해졌는데 그 내가 마음에 들면은 이게 swipe가 이렇게 넘기다 그런 뜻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넘기면 호감, 왼쪽으로 넘기면은 조금 싫다.
아. 아.
마음에 안 든다.
참, 참, 참.
어, 약간 그런 거죠. 왼쪽으로 넘기면은 마음에 안 들고 오른쪽으로 넘기면은 내가 호감이 간다라고 하는데 그 내가 넘긴 상대방도 나를 마음에 들어서 오른쪽으로 넘겼다.
음, 음. 음.
그럼 서로 호감이잖아요.
네, 그렇죠.
아.
아.
그러면 그때 이제 매칭이
음.
매칭이.
돼서 무료로 대화가 이제 가능하고요.
어.
음.
이제 서로 호감인 거를 알고 이제 대화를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매칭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조금, 어, 어.
근데 사실 여자 입장에서는 어, 약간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해요. 이렇게 섣불리 만남을 가졌다가 어, 이게 물론 안전 장치들이 있겠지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아무나 만나기가 조금 걱정이 되는데 이런 안전 장치들이 있는지.
음.
그러니까 이게 사진만으로 이게 도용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 담당자가 꾸준히 앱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무엇보다 그 에스엔에스 계정으로 해도 이게
아.
음.
조금 못 믿었기 때문에 친구가 오십 명 이상이 돼야 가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서비스를 구축해놨다고 해요.
맞아요. 그쵸. 너무 유령 카운터가 많으니까, 아, 아이디가 많으니까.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어, 소개팅도 트렌디하게 앱으로 손쉽게 할 수
네.
네.
있으니까 주위에 괜히 막 부담스럽게 소개팅 부탁하지 말고 이 앱을 깔아보시는 건 어떨까요?